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오늘은 어, 사랑초 음, 심는 팁이랑 진주 목걸이 이렇게 삽목을 해볼게요. 어, 이거 지금 진주 목걸이가 여기는 얼마든지 지금 현재 삽목이 되고 됩니다. 여기는 뜰에 있던 거, 음, 뜰에 있던 거 봐서 여기다가 이제 옮겨 심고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옮겨 심고, 흙은 어, 제 쓰는 음, 흙, 그, 좀 이렇게 부드러운 흙을 마사, 마사는 잔마사 한 삼십 퍼센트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산흙 음, 좀 한 이십 퍼센트 들어갔고, 그다음에 상토, 상토가 한 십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렁이 토분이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 하여튼 뭐 이거는 상관없이 아무데나 해도 잘 되니까 꼭 흙이 이거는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아무렇게나 됩니다. 아무 영양 안 들어가도 되더라고요. 너무 잘 되는 게 이게 정말 진주 목걸이입니다. 그래서 뭐 그 흙이 중요하지 않고 아무 흙이나 해도 되고 재활 흙 해도 되고, 음, 재활 흙 해도 잘 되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 하고 굉장히 추위에도 강하고, 물론 노지 월동은 이제 뭐 지역에 따라 안 되지만 작년에 제가 어 이제 해보니까 노지 월동이 되기는 돼요. 되긴 되는데 쪼그라들어서 <laughs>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그렇죠. 되기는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어 지금 해도 얼마든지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저 밑에 또 많이 처지고 밑에 완전 내려오고 해서 그런 아이들 떼서 이렇게 이제 삽목을 하고 뿌리 내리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잘 됩니다. 이 아이들이 이, 시, 이 시기에 얼마든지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이제 삽목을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무름병도 없어요. 아무리 물 매일 물을 주잖아요. 그게 이제 어떻게 키우나에 따라서 다르죠. 그지? 베란다에서 계속 햇빛이 부족한 데다가 물만 가만히 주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햇빛이 이렇게 따글따글 하니까, 예, 햇빛이 이제 뭐 종일 햇빛이 들어오니까 당연히 잘 되지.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또 오시는 분도 드리고, 저희 집에 오시는 분도 드리고, 필요하시는 분들도 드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 손가락 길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손가락 이렇게 길이밖에 안 돼요. 너무 작아요. 이리 작은 화분에서 너무 꽃이 빠르게 이렇게 피워줍니다. 그래서 내가 느낀 게, 음, 이제 이게 꽃이 이제 하나 올라오는데, 이거 이렇게 깊으면 꽃이 빨리 안 피어요. 이렇게 절대 깊게 이렇게 심지 마세요. 이 세 개를 심었는데 여기 있는 아이를 빼서 여기다가 이제 이 세 개를 심었거든요. 세 개를 심었는데 이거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화분이 이게 이제 이쁘서 여기다가 이것도 주워온 화분입니다. 버리는 거 주워온 이런 항아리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꽃 피면 이제 예쁠 것 같아서 이건 이대로 두고요. 음, 이거는 이대로 두고 이렇게 낮은 화분에다가 이제 심어 주시라는 거 제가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세 개를 이제 심어 볼게요, 여러분. 작년에도 이게 이제 만 이천 원씩 주고 데려온 아이 저는 만 원인 줄 알았는데, 아, 로즈 심플 이게 이제 만 이천 원에 만 이천 원에 데려왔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날. 이제 그래 이렇게 이제 이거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살모시 살모시 여기다가 이제 넣고 여기다 넣고 이렇게 절대 깊이 하면은 안 좋다는 거 여러분, 깊이 하면 안 좋아요. 그래서 낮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심어 주시면 또 꽃 피면 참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 작은 화분에서 이제 꽃을 피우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제 하나 하나 이렇게 심었고, 이게 작은 화분에 여기 <laughs> 너무 작아요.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도 더 안 돼요. 어, 이렇게 이렇게 작습니다. 이렇게 이런 데다가 또 옮기 심어 볼게요. 조금 놓고 큰 화분에다가 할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심어 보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심어 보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두 개를 이대로 이렇게 해서 저는 이 흙을 어, 강물에도 들어가고 좀 영양이 있는 흙을 했습니다. 근데는 블루, 블루베리가 있으니까 우리는 블루베리 통에 있는 이제 지렁이 토분이 좀 많이 들어갔죠. 지렁이 토분은 얼마든지 하운에 판매하니까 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심었고, 이제 이 야엘이 너무 예뻐요. 야엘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 야엘을 음, 다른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이 바람개비 사랑초랑 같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것도 뽑아서 이 화분에다가, 이건 또 이 화분은 어휴 저거 화분이랑 어, 옥상 램보님께서 보내주셔갖고 이벤트에 당첨되신 건데 저를 이렇게 이제 보내주셔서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이것도 살못이 이제 파서, 이거는 뭐 낮게 심고 이런 건 아닌데 예쁜 기 모양이 없어서, 화분이 모양이 없어서 이제 또 예쁜 데다가 옮기 싶습니다. 이거는 너무 뿌리가 작아요, 여러분. 이건 뿌리가 너무 작아. 이래요, 이래요, 이래요. 이거 뿌리가 너무 작죠. 그래서 제가 이게 이 뿌리를 몰랐어. <laughs> 몰라서 그랬어요. 몰라서 못 찾았어요, 이 뿌리를. 그래서 이제 따로 심어주면 어, 내년에 번식되면 잘 관리를 해서 어, 이제 또 많이 번식이 되게끔 그렇게 하려고 이거는 또 이렇게 따로 심습니다. 헷갈려서 뭐가 뭔지 헷갈려서요. 아유, 이 야엘하고 이 화분하고 잘 어울리네요. 파란색하고 이렇게 너무 여리, 여리여리합니다. 이거는 너무 여리여리하네요. 조금 눌려갖고 이건 너무 힘이 없었어. 이렇게 올려야 되겠어요. 이렇게 척 늘어지고 늘어지고 이렇게 이 화분이 헐 이쁘죠? 잘 어울리죠? 헐 잘 어울리죠? 이렇게. 음, 이것도 야엘 같은데, 이것도 이것도 야엘 같은데요. 같이 이것도 야엘이네요.
이게 뿌리가 안 나오는 뿌리가 안에도 들어있고, 세상이 얘는 아예 썩었고 썩었네요. 안에가 썩었네요. 어, 이거 이제 이거는 이것도 바람개비 사랑초, 이것도 굉장히 예쁘던, 예쁜데 이것도 바람개비 사랑초가 아니고 뭐 또 보니까 저는 우리는 그렇잖아요. 화분에서 바람개비를 하면 바람개비인 줄 알고 그랬는데 이것도 찾아봐야 되겠어요. 음, 이거 하나 더, 이게 아마 이것도 오, 이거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또, 또 안에 넣어주고, 야엘 같아. 이것도 야엘 같아요. 이것도. 음, 이렇게 해서 예쁘게 심었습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이거는 어찌 이렇게 야무지게 이렇게 다 올라가 있는지 이 보세요. 이거 세 개 심었거든요. 세 개를 심으니까 이렇게 하나는 옆으로, 이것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뻗쳐 나가니까 이렇게 예뻐 보여요. 그죠? 이렇게 예뻐 보입니다. 그래서 음, 사랑초를 뭐 여기저기다가 심다 보니까 섞였어요. 섞였어요. 요것도 요, 요, 요것도 이 미누탄지 꽃이 피어봐야 알겠는데 다 섞여 있네요. 어, 섞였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작업을 빼내, <laughs> 빼내는 작업을 여러분. 아유, 섞여 있으니까. 아, 그래서 또 이것도 이거는 이거는 이거 뭔 사랑초인지 모르겠고 미누탄지, 미누타도 있고 여러 가지가 폼폼도 섞였고 폼폼도 작다 보니까 다 섞여 있고 이래서 이것도 좀 잘 빼내고 이것도 이렇게 뽑았어요. 이렇게 뽑았어요. 이것도. 그래서 이제 이거 네 개가 있어서 복잡해요. 이게 이제 네 개 있어서 복잡해서 이렇게 막 이것저것 섞여 갖고 엉망이네요. 어, 이렇게 덮어주고 나머지는 이 사랑초도 바람개비인지 이거 상처 굉장히 예뻐서 제가 어, 이거를 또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이게 폼폼 사랑, 사랑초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러내고 드러내고 어, 이렇게 이제 흙을 또 덮어주고 채워주고 이렇게 해서 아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네요. <laughs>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이거 이렇게 이제 이 아이 어, 그늘에다가 놔놔야 되겠죠. 며칠 동안 어, 그늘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어, 이제 여기에 이것저것 섞여 있는데 이제 이게 뭔지 어, 뭐 여기다가 심어놔 볼까요? 따로 심어놔 볼까요? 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심어놔 보겠습니다. 섞여 있는데 뭔지 잔잔한 게 지금도 이 씨, <laughs> 이 씨가 그냥 여기다가 내가 들어부었었거든요. 아무거나 막 들어부어 놨는데 너무 자라서 이게 막 다 나고 있네요. 다 나고 있네요. 아유, 기특합니다. 얼마나 기특한지. 아유, 이렇게 나는 아이들이 정말 예쁘죠. 새싹처럼 쏙쏙쏙 봄처럼, 봄도 아닌데 봄이 올라오는 것처럼 새싹이 쏙쏙 올라오니까 얼마나 예쁜지. 이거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게는 이거는 좀 다른 것 같고. 이래서 오늘 구월 어, 삼일날 다 식재한 사랑초들인데 그렇게 이제 차이가 나잖아요. 깊이 심은 거, 어, 낮게 심은 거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꽃이 안 피어서 이렇게 이제 따로 큰 화분에다 심은 거 뽑아서, 뽑아서 이렇게 심었고, 어, 이제 물 주는 거, 물은 저는 매일 줍니다. 여기는 노지라서 이게 바로 말라요. 그래서 촉촉한 땅이 이게 흙이 촉촉하게끔 물을 저는 그렇게 줍니다. 어, 물을 사랑초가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그렇게 주고, 이제 음, 흙 비율은 지금 현재 따로 저처럼 이렇게 이제 너무 복잡하면 옮겨줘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흙 비율은 어떻게 했냐면, 어, 이제 강물에 삼십 퍼센트, 이제 부드러워야 되니까 강물에 삼십 퍼센트랑 그다음에 밭흙이나 산흙 삼십 퍼센트, 지렁이 토분 삼십 퍼센트 많이 넣었어요. 지렁이 토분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훈탄 넣습니다. 훈탄이나 뭐 계란 껍질이라든지 그런 거 십 퍼센트 넣어도 되고요. 저는 어, 계란 껍질을 준비한 게 없어서 훈탄을 이제 십 퍼센트 넣고, 훈탄이 들어가면 든지 벌레 같은 게, 어, 또, 음, 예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오늘 진주 목걸이랑, 어, 이제 따로따로 분리해주는 이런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 이제 이게 낮게 심는 게 저희는 너무 좋고, 이게 저한테는 꿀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